안녕하세요, 가봄TV입니다. 오늘은 르니드 서초 샘플하우스를 가볼 텐데요. 강남권 하이엔드 중 가장 매력적인 레지던스인 르니드 서초입니다. 르니드 서초는 양재역 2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해 강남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하고 서초 IC 및 GTX-C 노선이 있는 강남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르니드 서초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든 세대의 개방형 테라스가 있어 다른 곳에서는 누릴 수 없는 테라스에서의 일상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양한 액티비티와 소셜을 즐길 수 있는 어메니티 시설이 있다는 것도 장점인데요. 스크린 골프 연습장, 1인 PT, 조깅 트랙 설치, 실내 농구대, billiard 라운지, GX, 필라테스 등 프라이빗한 라이프 스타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르니드 서초의 전용 면적은 42, 50, 64, 73, 130제곱미터로 나누어져 있으며 총 24개 타입으로 트렌드에 맞게 다양한 공간을 설계했습니다. 오늘 방문한 샘플하우스는 73제곱미터 B3 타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우선 현관부터 보여드리면 길게 놓여진 현관 수납장이 눈에 띄는데요. 신발과 외투를 보관하고도 충분히 남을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현관을 지나면 오픈 키친이 보입니다. 커다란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있고 다이닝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독일 명품 보라사의 인덕션을 설치했는데 후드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 후드 공간을 별도로 둘 필요가 없고 공간 활용이 용이하고 흡입력도 강력해 환기가 편리합니다. 주방 가구는 나인원 한남, 대림 아크로 포레스트 등에 적용되었던 독일 명품 브랜드 라이트사입니다. 거실 바닥은 이태리 원목마루 브랜드 코랄인데 포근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핀란드산 참나무 원목 소재입니다. 테라스도 거실과 같이 원목 바닥으로 연출했습니다. 테라스에서 즐기는 시간은 city view가 한눈에 보이는 전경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스터룸으로 가는 복도에는 세탁 건조기가 빌트인되어 동선을 더욱 편리하게 했습니다. 이곳은 마스터룸입니다. 퀸 사이즈 침대를 놓을 만큼 여유로운 공간에 층고가 확보되어 있어 더욱 넓어 보입니다. 이곳은 건식 세면대가 있는 욕실입니다. 세면대 뒤편으로는 좌변기와 샤워실이 있습니다. 샤워 수전은 이태리 브랜드 크리스티나입니다. 욕실을 지나면 드레스룸이 나오는데요. 자주 입는 옷과 액세서리를 보관하기 좋도록 오픈형 행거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서재입니다. 책들을 쉽게 수납할 수 있는 선반이 있고 서재와 어울리는 턴테이블 오디오 플레이어도 있습니다. 벽면에 설치한 빌트인 책장은 공간 활용을 더욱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은 르니드 서초 샘플하우스를 보셨는데요. 서울 강남의 하이엔드 레지던스에 관심 있는 분들은 르니드 서초를 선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